오늘은 한성기업, 오스테오닉, 포바이포, 덱스터, 피엔에이치테크 5종목 분석합니다. 한성기업 상황표 봅니다. 우선 액면가 5,000원짜리고요. 재무표는 F등급입니다. 그리고 오늘 종가는 6,060원이고요. 내일 목표가는 7,272원이고 손절선은 4,848원이고 round figure는 7,000원입니다. PNF 차트 상승 목표가 8,669원입니다. 여기에서 PNF 목표가와 장 종료 목표가를 평균하면 이 값이 나옵니다. 이 값이 한성기업의 목표가로 정의합니다. 투자 의견 없었고요. 주월봉은 각각 상승이었고 기본 차트도 상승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봉 차트가 기본 차트니까 봉 차트 3개 모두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플로우 차트 상승 중이고요. EQ 볼륨 차트 상승입니다. 두 차트는 비슷하죠. Stochastic Slow and Williams %R 두 개의 매수 지표는 모두 약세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두 지표 약세니까 이건 매수 자리가 없다는 얘기가 되겠고, 다른 것들이 상승이라 하더라도 매수 자리는 지나친 게 아닌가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OBV 21선 선행지표는 1 상승 추세고 꼬리가 들렸습니다. 그래서 추가 상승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지표들끼리 서로 다르네요. 추세확인 보시면 아일랜드 갭 상하 비율이 64대 36입니다. 조금 더 있으면 매도 시그널 나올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는 보합 시그널로 봅니다. 렌코 차트, PNF 차트 비슷한데 둘 다 상승 시그널로 통일되고 있습니다. 가기 차트와 스윙 차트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선 전환도, 즉 3선 전환도에서 칸 전환수를 3에서 1 바꾼 이선 전환도 상승 시그널입니다. 금일 차트는 발산 상승이고요. 하이켄 아시 상승이고 역시곡선은 매수 전환 단계입니다. 그리고 일목균형표 상승인데요. 일목균형표는 기준선, 전환선, 후행스팬, 선행스팬 1, 2, 5개의 지표를 가지고 시그널을 만들어냅니다. 여기에서는 일목균형표 상승 시그널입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11, 21 이평선 정배열 상승이고요. 기준선 전환선 역시 정배열 상승입니다. 여기에서 11선은 전환선에, 그리고 21선은 기준선에 대응을 하고 있고, 11, 21 이평선보다 기준선 전환선이 더 정확하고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주요 지표들을 보시면 10개의 지표 중에 9개가 상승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주요 지표는 상승으로 보겠고요. 파라시스템, 파라볼릭사, ADX, DMI 3개의 지표를 만든 시스템인데 여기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OBV는 거래량 지표이고 CCI는 모멘텀 지표인데 이 두 지표를 모아놓으면 꽤 정확한 시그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상승 시그널 나왔습니다. CO 91 이평선, 이거는 추가 상승이 가능한가를 따지는 건데 추가 상승이 가능한 패턴 보여주고 있습니다. DEMA, MFI는 또 추세 지표죠. 물론 DEMA는 가격 지표고 MFI는 상대 강도 지표이긴 하지만 둘 합해 놓으면 상승 시그널, 특히 divergence를 가지고 따져볼 수 있는 상승 시그널을 볼 수 있습니다. MACD 61 이평선 둘 다 상승 시그널 볼 수 있고요. 후행span과 선행span 2 상승 시그널인데 선행span 2의 꼬리가 들렸습니다. 그래서 추가 상승이 유력하다고 하겠습니다. 한성기업 기초분석은 상승이었고 추세 확인 상승, 그리고 매매 시그널 A 상승이었습니다. 그래서 한성기업의 전체 흐름은 상승 추세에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오스테오닉 상황표 봅니다. 일단 액면가 500원짜리고요. 재무표는 C등급인데 EV의 값이 0보다 큰지 작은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여기서는 그냥 C등급이라고 보고 넘어갑니다. 오늘 종가는 5,910원이었고요. 내일 목표가는 7,092원이었고 내일 손절선 4,728원, round figure는 6,000원입니다. PNF 목표가, PNF 차트 상승 목표가 8,325원이고요. 여기에서 PNF 목표가와 장종료 목표가를 평균하면 이 값이 나옵니다. 이 값은 오스테오닉의 목표가가 되겠습니다. 7,709원 오스테오닉 목표가 정리합니다. 투자 의견은 없었고요. 주월봉은 각각 상승이었고 기본 차트 상승이었습니다. 봉 차트 3개가 모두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플로우 차트와 EQ 볼륨 차트인데요. 두 개 차트가 비슷합니다. 상승 시그널 똑같이 보여주고 있고요.
매수 지표인 Stochastic Slow와 윌리엄즈 퍼센트 R은 둘 다 각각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OBV 21이평선 선행span 1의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선행span 1이 꼬리가 들렸습니다. 추가 상승이 가능한 거고요. 유력하다고 하겠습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아일랜드 갭 상하 비율이 62대 38입니다. 아직까지는 보합 시그널로 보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매도라고 해도 크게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렌코 차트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PNF 차트 상승입니다. 여기서 렌코와 PNF는 서로 비슷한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기 차트, 스윙 차트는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여기서 왜 가기 차트를 얘기하는데 스윙 차트를 집어넣느냐, 그 이유는 두 흐름이 거의 같기 때문입니다. 완전히 같진 않지만 거의 같습니다. 그래서 가기 차트는 스윙 차트와 함께 상승 시그널 보이는 것으로 봅니다. 이선전환도 상승 시그널이고요. 이선전환도는 삼선전환도의 칸전환 값을 3에서 2로 바꾸면 구할 수 있습니다. 요즘 더 많이 쓴다고 합니다. 그물 차트는 발산 상승이고요. 하이켄아시 상승이고 역시 곡선 매수 전환 단계입니다. 그리고 일목균형표 보시면 상승 시그널인데 일목균형표는 기준선, 전환선, 후행span, 선행span 1, 2를 가지고 분석을 합니다. 5개 지표인데요. 이걸 가지고 굳이 분석을 하자면 기준선, 전환선 하나의 시그널이고요. 후행span도 하나의 시그널이고 선행span 1, 2는 구름대를 만들어서 쓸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것들을 했을 때 상승 시그널 나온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일목균형표 상승이고요. 매매 시그널 보시면 11, 21 이평선 골든 크로스고 기준선 전환선도 골든 크로스입니다. 둘이 똑같이 시그널이 나왔죠. 여기에서 전환선은 11선에 그리고 21선은 기준선에 대응을 합니다. 둘이 비슷하죠. 어느 쪽이 더 정확한가는 기준선 전환선이 더 정확하다고 하고요. 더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주요 지표들 보시면 상승 시그널이고요. 그리고 10개 중에 10개가 상승입니다. 그래서 주요 지표들은 상승 시그널이라고 하겠습니다. 파라시스템 보시면 상승인데요. 파라시스템은 Parabolic SAR, ADX, DMI 3개의 지표를 가지고 만들어냅니다. 여기서는 상승 시그널 나와 있습니다. OBV CCI는 상승 시그널인데요. 이건 비교적 단기간에 쓰일 때 정확하게 쓸 수 있습니다.
OBV는 거래량 지표고요. CCI는 모멘텀 지표입니다. 그리고 CO 91이평선 보시면 CO는 원래 모멘텀 지표인데 Chaikin's Oscillator를 줄여서 CO라고 합니다. 거기에 91이평선을 더하면 추가 상승이 가능한지 아닌지를 따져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추가 상승이 가능한 패턴 나왔습니다. DEMA MFI 값은 추세를 찾을 수 있는데요. DEMA 값이 원래 가격 지표고 MFI가 상대강도 지표긴 하지만 여기서는 추세를 보는 종목 시그널로 볼 수 있습니다. MACD와 61평선 추세를 보여주는 MACD와 역시 추세를 보여주는 61이평선 둘 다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행스팬과 선행스팬 2 둘 다 일목균형표의 하부 시그널인데요. 하부 지표죠. 여기서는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선행스팬 2의 꼬리가 들렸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가능한 패턴이다라고 하겠습니다. 오스테오닉 전체 흐름을 좀 보겠습니다. 기초분석 A 상승이고요. 추세 확인 상승이고 매매 시그널 A 상승입니다. 그래서 오스테오닉은 전체적으로 상승 추세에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포바이포 상황표 봅니다. 일단 액면가 500원짜리고요. 재무표는 F등급 됩니다. 좋지가 않죠. 그리고 오늘 종가는 11,750원이었고요. 내일 목표가 14,100원, 손절선 9,400원, round figure는 12,000원 되겠습니다. PNF 차트 상승 목표가 21,123원이고요. 투자 의견 없었습니다. 그리고 주월봉은 각각 상승이었고 기본 차트도 상승이었습니다. 그래서 봉 차트들은 모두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플로우 차트와 EQ 볼륨 차트인데요. 둘 다 똑같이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EQ 볼륨 차트는 크게 직사각형, 특히 누운 직사각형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고점일 가능성이 매우 많습니다. Stochastic Slow and Williams %R 상승 시그널 볼 수 있고요. OBV 21이평선 선행스팬 1 상승 시그널에다가 선행스팬 1의 꼬리가 들렸습니다. 그래서 추가 상승이 유력한 패턴이라고 하겠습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아일랜드 갭 상하 비율이 79대 21입니다. 매도 시그널 나온 것으로 보겠습니다. 렌코 차트와 PNF 차트인데요. 둘 다 비슷합니다. 똑같진 않죠. 그리고 렌코 차트 상승이고요. PNF 차트 상승입니다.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기 차트는 스윙 차트, 아니 스윙 차트가 아니라 가기 차트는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선 전환도는 3선 전환도에서 칸전환 변수를 3에서 2로 바꾸면 2선 전환도가 됩니다. 3선 전환도보다 2선 전환도를 더 많이 쓰는 게 요즘 추세라고 합니다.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물 차트 수렴 상승이고요.
하이켄아시 상승입니다. 그리고 역시 계곡선은 매수 시그널인데 뚜렷하지가 않습니다. 추세가 막 엉켜 있습니다. 그렇지만 굳이 따져보자면 매수가 아닐까 하고 생각을 합니다. 일목균형표 상승 시그널입니다. 일목균형표는 원래 5개의 지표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준선, 전환선, 후행span, 선행span 1, 선행span 2 다 종목인데요. 그 중에 몇 개를 보시면, 즉 기준선, 전환선 하나, 후행span 하나, 선행span 1, 2 묶어서 구름이 됩니다. 이것들 종합하면 일목균형표의 흐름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상승 시그널 나오고 있습니다. 매매 시그널을 보시면 11, 21 평선 골든 크로스고요. 기준선, 전환선 골든 크로스입니다. 둘이 비슷한데 굳이 따지자면 기준선은 21선에 전환선은 11선에 대응이 됩니다. 비슷하다는 얘기가 되겠죠. 둘 중에 즉 11선, 21선과 기준선, 전환선 중에 어떤 걸 더 많이 쓰냐면 기준선, 전환선이 더 정확하다고 합니다. 주요 지표들 10개 중에 10개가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요 지표는 상승 시그널로 봅니다. 파라 시스템 보시면 파라 시스템은 Parabolic SAR, ADX, DMI를 섞어서 보는데 여기 상승 시그널 볼 수 있습니다. OBV CCI는 단기 매매에서 상당히 유력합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 상승 시그널 볼 수 있고요. CO91 이평선은 추가 상승이 가능한가를 따지는데 여기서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DEMA MFI 값은 추세를 보는 건데요. 추세적으로 상승 시그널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MACD 61 이평선 이것도 추세인데요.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고요. 후행span과 선행span 2는 일목균형표의 지표들인데 여기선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행span 2의 꼬리가 들렸기 때문에 더 신빙성이 있죠. 포바이포 기초분석은 상승이고요. 추세확인 상승이고 매매 시그널 A 상승입니다. 그래서 4x4의 전체 흐름은 상승 추세에 있다 라고 하겠습니다. 넥스터 상황표 봅니다. 액면 500원짜리고요. 재무표는 D등급쯤 됩니다. 여기서 EVA 값이 아직 나왔지 않기 때문에 좀 더 두고 볼 필요는 있겠습니다만 D등급도 높은 값은 아니죠. 재무표 어렵습니다. 그리고 오늘 종가는 1280원이었고요. 목표가는 내일 목표가죠. 내일 목표가는 12,336원, 손절선 8,224원, round figure 11,000원입니다. PNF 차트 상승 목표가 15,061원이고요.
투자 의견 없었습니다. 여기에서 PNF 목표가와 장종료 목표가를 평균하면 이 값이 나오는 이 값은 덱스터의 목표가가 되겠습니다. 13,699원입니다. 주 월봉 중에 각각이 주봉 월봉이 상승이고 기본 차트 상승입니다. 여기에서 일봉, 주봉, 월봉, 봉 차트 3개 모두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플로우 차트와 equilibrium 차트도 상승 시그널로 서로 같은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Stochastic Slow and Williams %R은 매수 지표죠. 매수 지표들이 보합 시그널이니까 여기서는 상승 시그널이 조금 밀리고 있습니다. 보합입니다. OBV 21이평선 선행span 1 상승 시그널인데요. 여기서 선행span 1의 꼬리가 들렸습니다. 그래서 추가 상승이 유력하다라고 하겠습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R&D 갭이 상하 비율이 72 대 28입니다. 그래서 매도 시그널로 볼 수 있습니다. 렌코 차트, PNF 차트 비슷한데요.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기 차트는 약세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선전환도는 삼선전환도에서 칸전환 값을 3에서 2로 바꾸면 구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삼선전환도보다 이선전환도를 더 많이 쓴다고들 합니다. 여기서 덱스터의 이선전환도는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물 차트는 발산 상승 중이고요. 하이켄아시 상승, 역시 곡선은 매수 지속 단계이고 일목균형표 상승입니다. 일목균형표는 기준선, 전환선, 후행span, 선행span 1, 2를 조합해서 만들어내는데요. 여기서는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시그널 보시면 11, 21 이평선 정배열 상승이고 기준선, 전환선도 정배열 상승입니다. 11선은 전환선에, 21선은 기준선에 대응하고 둘이 비슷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준선, 전환선이 더 유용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주요 지표 보시면 상승 시그널이 10개 중에 10개입니다. 당연히 상승이 유력한 거죠. 파라시스템 보시면 상승 시그널입니다. 파라시스템은 요즘에는 허생 선생님이 PDA 기법을 말씀을 주로 하시던데 여기서는 저는 파라볼릭사를 응용한 파라시스템이라고 이름을 지어 있습니다. OBV, CCI는 상승 시그널이고요. 단기 매매일 때 유용합니다. CO91 이평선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건 추가 상승 여부를 따지는 건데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DEMM MFI 값은 상승 시그널이고요. 추세 지표입니다. MNC 61 이평선도 추세 지표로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행span, 선행span 2는 상승 시그널인데 선행span 2의 꼬리가 들려서 추가 상승이 가능해 보입니다.
덱스터 기초분석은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 추세 확인 상승이고 매매 시그널 A 상승입니다. 그래서 덱스터 상승 추세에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피엔에이치테크 상황표 봅니다. 액면가 500원짜리고요. 재무표는 A등급쯤 됩니다. 그리고 오늘 종가는 26,150원이었고요. 내일 목표가는 31,380원, 손절선 20,920원, round figure 27,000원이었습니다. PNF 차트 상승 목표가 32,493원이고요. 투자 의견은 34,000원이었습니다. 여기에서 PNF 목표가와 투자 의견 그리고 장 종료 목표가를 평균하면 이 값이 나옵니다. 이 값은 피엔에이치테크의 목표가가 되겠습니다. 피엔에이치테크의 상승 목표가 32,624원입니다. 주월봉은 각각 상승이었고요. 기본 차트 상승이었습니다. 그래서 봉 차트 3개, 일봉, 주봉, 월봉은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플로우 차트, equilibrium 차트도 비슷한데 여기는 둘 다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 유력하죠. Stochastic Slow and Williams R은 매수지표인데 매수지표 두 개가 모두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OBV 21이평선 선행스팬 1 상승 시그널인데요. 선행스팬 1의 꼬리가 들렸습니다. 그래서 추가 상승 유력하다가 되겠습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아일랜드 갭 상하 비율이 69대 31인데 여기서 그냥 매도 시그널로 잡겠습니다. 렌코 차트 그리고 PNF 차트는 비슷한데 둘 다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기 차트 상승 시그널이고요. 분명히 스윙 차트도 가기 차트와 같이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을 겁니다. 이선 전환도는 3선 전환도에서 칸 전환 값을 3에서 2로 바꾸면 2선 전환도를 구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3선 전환도보다 2선 전환도를 더 많이 쓴다고 합니다. 여기에서는 상승 시그널 볼 수 있습니다. 금을 차트 수렴 상승 중이고요. 하이켄아시 상승 중이고 역시계 곡선은 수렴 상승이 아닌데 여기서 수렴 상승이 아니라 매수 시그널이겠죠. 매수 단계로 봅니다. 그리고 일목균형표 상승 시그널을 봅니다. 일목균형표는 기준선, 전환선, 후행스팬, 선행스팬 1, 선행스팬 2 5개의 지표를 가지고 구성을 하는데요. 여기서는 상승 시그널 나와 있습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10일, 20일 이평선 정배열 상승, 기준선, 전환선 정배열 상승입니다. 두 개의 지표들이 비슷하죠. 그런데 굳이 따져보자면 11선은 전환선에, 그리고 21선은 기준선에 대응을 합니다. 11, 21 이평선보다 기준선, 전환선을 더 많이 쓴다고, 그리고 더 정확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주요 지표들 보시면 10개의 지표 중에 10개가 즉 100%죠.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세가 더 유력합니다. 파라시스템은 Parabolic SAR, ADX, DMI를 가지고 구성을 하는데 여기서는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OBV CCI 상승 중이고요. OBV CCI는 단기 매매를 할 때 단기 시그널을 비교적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 OBV CCI는 상승 시그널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CO91 이평선은 추가 상승이 가능한가를 따지는데 여기 가능하다가 나왔죠. DEMA MFI와 MACD 61 이평선 둘 다 추세 지표입니다. 4개의 지표죠. 추세 지표인데 둘 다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행스팬과 선행스팬2는 일목균형표의 지표들인데 여기서 상승 시그널인데다가 선행스팬2의 꼬리가 들렸습니다. 추가 상승 유력한 거죠. 피엔에이치테크 기초분석 A 상승이고요. 추세 확인 그냥 상승이고 매매 시그널 A 상승입니다. 전체적으로 피엔에이치테크는 상승 추세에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하나제약 봅니다. 내일의 고점이 당분간의 고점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선전환도 PNF 렌코 차트는 상승세입니다. 오늘은 한성기업, 오스테오닉, 포바이포, 넥스터, 피엔에이치테크 5종목 분석했고요. 한컨 분석으로는 하나제약 분석했습니다. 지금까지 분석한 이는 성공하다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